보물상자 하나뿐이네. 뭔가 수상한데 열어봐야 하나? 어떻게 된 거지? 왜 갑자기 불이 다 켜진 거야? 아, 놀래라. 그나저나 문이 정말 많네. 저 문들 중에 출구가 있다는 거겠지? 똑같은 방이잖아.
도와! 구해줘!
또야, 잠깐, 설마.
상자! 열! 말라고!
이런, 어느 게 처음 그 문이지?
제발! 너무 무서워.
텔레비전 빛이 너무 눈부셔. 조심해, 뭔가 있을지도 몰라. 이건 또 무슨 괴물이지?
정확한 방법을 파악하지 않으면 죽음의 그늘에서 빠져나올 수 없어.
당신은
진정해, 꼬마 아가씨. 난 너의 편이야. 편하게 기억하면 돼. 블랙스완이라고 불러줘.
다음에 또 봐. 빨강. 잠꾸러기, 일어났구나. 좋은 꿈을 꿨나 보네. 어때? 내 꿈 꿨어? 현실 속 레버리 호텔에 온 걸 환영해. 여긴 내게 제일 친숙하고도 안전한 곳이지. 네 정신 상태가 멀쩡해서 다행이야. 원시 꿈 세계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니 운이 좋네. <laughs> 그 소녀가 신경 쓰이는 모양이네. 하긴 그 아이는 죽음 앞에서도 어떻게든 널 지키려 했지. 지켜보는 나조차도 살짝 감동받았다니까. 떠오르는 질문이 많겠지만 너무 조급해할 것 없어. 우선 동료들에게 무사하단 소식부터 전해주지 그래.
수상한데 그런 우연이 어딨어? 그 여자.
히메코 씨, 보세요. 약속대로 데려왔어요.
괜찮아? 현실에서도 꿈에서도 네가 안 보여서 걱정돼 죽는 줄 알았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소개할게. 이쪽은 블랙스완 씨. 기억의 정원에.
에? 아니야. 히메코 언니가 그러는데 꿈 세계를 조사하다가 만나게 됐대.
친구라기엔 아직 좀 일러. 하지만 네 덕분에 서로를 조금 더 알아갈 수 있을 것 같네.
그나저나 어쩌다 그런 곳에 떨어지게 된 거야? 무슨 일 있었?
그러니까 붉은 옷을 입고 다른 사람으로 변신하는 환술 능력을 가진 여자가 널 습격했다는 뜻인가?
이름은 스파클. 페나코니에 섞여 들어온 가면의 우인이죠. 한동안은 찾아오지 않을 테니 걱정 마세요. 분명 뜻대로 된 줄 알고 어디선가 뿌듯해하고 있을 거예요.
그 아이를 잘 아는 모양이군.
물론이죠. 저는 이곳의 모두를 잘 안답니다. 페나코니에선 누구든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기억은 그렇지 않거든요. 여러분에게 한 가지 사실을 알려드리죠. 스파클 씨의 속임수가 사람을 환각에 빠뜨릴 수는 있지만 그 기묘한 꿈 세계는 페나코니 자체에서 비롯된 것이지 그녀와는 아무런 관련도 없어요.
페나코니 자체에서요?
아직도 모르겠어? 무슨 수를 썼는진 모르겠지만 꿈의 땅은 가족이 심혈을 기울여 지켜낸 결과물이자 완벽하게 설계된 좋은 꿈이야. 하지만 네 친구가 떨어진 기억의 영역이 바로 꿈 세계의 본 모습이지. 혼란스럽고 위험하고 신비롭고 변화무쌍한 미궁에는 기억의 괴물들이 도사리고 있어.
맞는 말이야. 너희들 혹시 꿈 여정을 시작했을 때 어떤 풍경이 펼쳐졌는지 기억나?
어? 다들 같은 풍경을 본 건가? 그 후에 객실과 거울을 지나 기나긴 복도에 도착했던 것 같은데.
생각의 회랑. 호텔 직원은 그걸 이렇게 부르더군.
그 풍경 말이야. 꿈속 페나코니와는 이질감이 느껴지지만 블랙스완 씨가 설명한 꿈세계와는 비슷한 것 같지 않아?
맞네. 처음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돌이켜보니 확실히 비슷한 구석이 많지.
게다가 몇몇 단골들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원래 꿈 여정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꿈속 호텔에 도착해야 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현재 수리 중이라고 하더라.
<laughs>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건물 전체를 수리할 일이 생길까요? 이 친구가 겪은 일까지 종합해보면 답은 확실해지죠. 페나코니의 좋은 꿈은 침몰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의 모습대로 돌아가고 심해에 빠지는 거죠.
침몰이야? 그렇다면 꿈 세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건가요?
꿈세계 호텔에 일어난 일이 그 징조인 셈이지.
이제야 가족의 언행에서 위화감이 느껴지던 이유를 알겠어. 이 소식이 외부에 퍼지면 투숙객의 실제 안전과는 별개로 축제에 비할 명예가 추락할 터. 그들로선 조화의 축제가 머지 않았으니 어떻게든 그 사실을 숨겨야 했겠지.
아마 투숙객의 안전도 보장할 수 없을 거예요. 이 친구가 마주친 괴물이 그 증거잖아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그건 기억의 영역의 밈이에요. 죽음과 살해를 뜻하는 밈이 가족이 공언하는 100% 안전한 꿈에 나타날 수 있었던 건
블랙스완 씨, 어떤 상황인진 대충 알겠어요. 그럼 다시 처음 제안으로 돌아가서 기억의 정원은 왜 은하열차와 협력하기로 한 거죠?
한 가지만 바로 잡을게요. 이건 제 개인적인 부탁이지 기억의 정원을 대표하는 게 아니에요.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하죠.
히메코 업무 외에 개인적으로도 추구하는 미학이 있거든요. 저는 기억하는 자이지만 수집가이기도 해요. 수집가로서 그 반짝이는 소중한 기억들을 보고 싶답니다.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여러분은 은하열차의 무명객이자 개척의 길을 실천하는 분들이잖아요. 전 여러분의 잠재력도 이 무대에서 유일무이한 빛을 뿜어내리라는 것도 믿어요. 이게 바로 여러분과 친구가 되고 싶은 이유랍니다. <laughs> 악몽과 좋은 꿈이 교차하는 지점은 기억의 요람으로 제격이죠.
좋아요. 하지만 대답하기 전에 잠깐 논의할 시간이 필요해요.
물론이죠. 천천히 논의하세요.
히메코, 어떻게 생각해?
저 여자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선 안 돼. 왠지 우릴 부추기는 것 같아. 하지만 최악의 상황이 걱정되는 건 사실이야. 꿈 세계의 이변이 실재하고 그 이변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누군가의 계략이라면.
높은 확률로 시계공의 초대장과 관련이 있겠지.
어떻게 추론해낸 건데요?
우선 극단적인 상황은 배제하고 꿈 세계의 이변을 일으킨 배후가 가족과 대립하는 입장이라는 걸 고려하면 두 가지 가능성만 남게 돼. 누군가 페나코니에 대한 가족의 통제력을 방해하기 위해 외부 세력을 끌어들였거나 가족이 자구책으로 외부의 지원을 요청한 걸세. 하지만 초대장의 암호문과 가족의 반응으로 짐작건대 전자의 가능성이 더 높네.
그렇다면 무명객의 암호문을 보낸 사람과 꿈세계의 이변을 일으킨 배우자가 같은 소속이거나 한 사람일지도 몰라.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모르는 일이죠. 수법만 놓고 보면 우인과 리들러도 할 수 있는 일이고 컴퍼니도 암호문 해독에 성공했잖아요.
마치 세븐스? 확실한 건 아니니 벌써 긴장하지 마. 하지만 이 암호문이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개척을 향한 의도적인 초대라면 우리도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지.
그럼 이제 내 발견을 공유할 차례군. 안타깝게도 나쁜 소식일세. 믿을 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페나코니에서 은빛 갑옷을 입은 거구의 사내를 본 사람들이 있다더군. 사냥개 가문을 수소문하고 침입자를 봤다는 손님들을 찾아다녔다네. 그리고 이걸 얻었지. 보냈으니까 확인해봐.
들려? 은하열차 오랜만이야. 페나코니에서 재밌게 놀고 있으려나?
어? 그 해커 소녀잖아!
본론만 말할게. 너희가 페나코니의 이상현상을 조사하고 있다는 거 알아. 우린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게 즐겁다고 해야 하나? 너희가 더 깊이 조사할수록 좋은 꿈의 진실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 테니까. 가족이 뭔가를 숨기고 있는 거지? 우리도 알아낸 정보가 있거든. 이제 내가 그 정보를 넓은 아량으로 공유하려고. 그런데 어쩌나. 즐거운 휴가도 이제 끝이겠네. 이 코드를 드림풀에 입력하도록 해. 꿈 여정에 사용되는 장치 말이야. 그리고 히든맵에 가서 확인해봐. 좌표는 압축해뒀으니 한 번에 복사하면 돼. 다들 쌤 이야기는 들었지? 기대해도 좋아. 그 녀석은 단순해서 정정당당하게 겨루는 걸 좋아하니까 너희와 죽이 착착 맞을 거야. 그 녀석의 열정에 밀리지 않길 바래. 참, 쌤이 이 말을 전해달래. 닿을 수 없는 꿈에서 머지않아 연극이 펼쳐진다. 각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했으니 힘내. 너무 뒤처지지 말라고, 무명계.
그 스텔라론 헌터들! 페나코니에도 판을 깔아뒀다니 진짜 성가시다니까!
상황이 확실해졌군. 축제의 별은 겉보기와 달리 그리 간단한 곳이 아니었어. 시계공의 유산을 둘러싸고 가족을 포함한 여러 세력이 각자의 목적을 위해 서로 견제하고 있지. 유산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용암의 불길 기사 샘은 그라모스 철기군 잔당이라고 하네. 이건 협박 편지일세. 그래서 곧바로 제안하지 않은 걸세. 가족이 물으면 열차팀은 스텔라론 헌터를 쫓고 있다고 사실대로 얘기하면 될 테고, 그럼 그쪽도 이해해줄 거네.
아무래도 의견 일치를 본 것 같네. 그럼 돌아가서 블랙 스완 씨에게 얘기해주자.